오늘은 올바른 서울병원의 유방 촬영 장비가 최신 장비로 바뀌었다는 소식을 들어서 직접 유방암 건강검진을 받아보려고 합니다. 이번에 새로 바뀐 유방 촬영 장비는 최신 장비인 만큼 촬영 시 전혀 아프지 않았습니다. 정말 전혀 아프지 않았습니다. 꾹 누르는 고통 없이도 선명한 화질로 촬영을 할 수 있었습니다. 촬영 후에는 오래 기다리지 않고 진료실에서 바로 결과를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. 유방 촬영한 사진을 보여주시면서 설명해 주셨는데 다행히 큰 이상은 없다고 하시네요. 하지만 엑스레이 사진에서 유방 조직이 너무 치밀하면 종양 조직과 잘 구분되지 않아 2차적인 초음파 검진을 권유하셨어요. 초음파 검진은 실비 처리가 되어 검진비도 많이 나오지 않으니 꼭 초음파 검진까지 받으시는 것을 추천하셨답니다. 유방암 건강검진에 대해서 실제 검사 시 어떻게 진행되는지를 상세하게 보여드렸는데요. 도움이 되시길 바라며 저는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.